이번 시간에는 스타일 시트의 동작을 좀 더 잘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개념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속성의 상속, 그리고 공용 키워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상속입니다. 상속이란 하위 요소가 상위 요소의 스타일 속성 값을 물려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의 HTML 문서는 태그가 태그를 포함하는 방식으로 작성이 되고요. 그 결과 요소가 요소를 포함하는 구조의 웹 콘텐츠가 형성되어 브라우저 화면에 표시됩니다. 순서 없는 목록을 나타내는 UL 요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UL 요소는 요소 안에 리스트 아이템, li 요소를 다수 포함하는 식으로 만들어지고 또 표시되는 요소인데요. 이때 UL은 li의 상위 요소, li는 UL의 하위 요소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의 예시를 보시면 UL 태그를 선택해서 글자색을 토마토색으로 지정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통해 결과를 확인해 보면 UL 태그의 하위 요소인 리스트 아이템들까지 모두 토마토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는 제가 몰래 리스트 아이템에다가 스타일을 지정한 게 아니고요. 상위 요소 UL로부터 칼라에 대한 속성 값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을 바로 상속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상속이라는 현상에는 은근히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방금 예시를 통해 확인해 본 칼라 속성처럼 상위 요소로부터 상속이 이루어지는 속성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속성들도 꽤 있거든요. 몇 가지 예를 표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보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상속되는 애들이 있고 상속 안 되는 애들이 있는데 워낙에 CSS에 다양한 속성들이 있다 보니까 모든 것을 일일이 나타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아래에는 속성별 상속 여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링크도 준비해 보았으니까 관심이 가는 분들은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실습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아까 전에 제가 참고하라고 알려드린 링크가 있었죠. 그 링크 들어가시면 이런 테이블이 나옵니다. 테이블 보시면 CSS의 여러 속성들이 테이블에 표시가 되고요. 여기 항목 중에 inherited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yes라고 되어 있는 애들은 상속이 가능한 속성들이고요. no라고 되어 있는 애들은 상속이 안 되는 그런 애들이라는 거 참고하셔서 필요하시면 한 번씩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습하겠습니다. 네, 일단 준비는 이렇게 해 놓았고요. 여기에서 일단은 상위 요소와 하위 요소 하나씩 만들어 놓고 스타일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div 하나가 p 태그 하나를 품고 있는 형태로 태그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일단 div를 flexbox로 만들어서 p 태그가 정가운데 위치하도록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div 속성 해놓은 거 보이시죠? display flex를 해서 flexbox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주축에서 가운데, 교차축에서 가운데 했기 때문에 정 가운데 p 태그가 위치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300 곱하기 300 해 놓았고요. 자, 밑에 3개 칼라, font size, border를 우리가 확인을 해 볼게요. 일단은 칼라 같은 경우에는 div에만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가운데 있는 이 하위 요소 p 태그에도 칼라 토마토가 지정이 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것이 상속입니다. Div라고 하는 상위 요소로부터 하위 요소 p 태그에 토마토색이 상속됐다 이고요. Font size 마찬가지입니다. Font size 24는 div에 지정이 되어 있지만 p 태그한테 상속이 되어서 p 태그도 24픽셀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18픽셀로 줄여볼까요? 줄이면 글씨가 작아졌죠? 자, 반면에 border라는 속성 있습니다. Border는 지금 3픽셀짜리 점선에 빨간색으로 만들겠다라고 div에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p 태그를 보니까 border가 상속되지 않았습니다. Border는 상속이 안 되는 속성 중에 하나거든요. 따라서 p 태그에는 border가 없지만 div에는 border가 있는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p 태그에는 칼라와 font size가 상속이 되어서 토마토와 18픽셀 되어 있는데요. 상속된 값에다가 자기 나름의 값을 이렇게 따로 지정해 주면은 네, 자기한테 지정한 값이 그대로 사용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속은 자기에게 주어진 스타일이 없는 경우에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선택자로 자기 자신을 콕 집어서 선택한 다음에 스타일을 지정해 주게 되면 상속은 무의미하게 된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Border 마찬가지예요. Border는 뭐 상속을 원래 안 받으니까 그냥 자기 나름대로 만들어 줘야지만 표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네, 상속은 처음에 말로 들었을 때는 어려운 것 같지만 실제로 확인해 봤을 때는 정말 간단한 개념이기 때문에 딱히 실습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속에 대한 이야기는 마무리를 해보고요. 이제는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공용 키워드입니다. 모든 CSS 속성에 사용이 가능한 키워드들이어서 공용 키워드라고 이름 붙여 봤습니다. 자, 아래의 표를 보시면 세 개의 키워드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모두 모든 CSS 속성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키워드 속성 값들입니다. 먼저 inherit은 상위 요소로부터 해당 속성의 값을 받아서 사용한다 입니다. 앞서 상속의 개념을 확인해 보았었는데 이 inherit 키워드를 사용하면 사용자가 상속 여부를 임의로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initial은 해당 속성의 기본값을 요소에 적용한다 입니다. 웹 콘텐츠가 브라우저를 통해 화면에 표시될 때 각각의 요소마다 기본적인 스타일 속성 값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 속성 값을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initial입니다. 마지막 unset은 inherit과 initial의 특징이 조합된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얘는 상속이 이루어지는 속성의 경우에는 상속값을 적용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기본값을 사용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 상속을 확인해 본 예제에 코드를 조금 추가해서 공용 키워드 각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칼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상속이 되는 요소인데 지금 p 태그에다가 자기만의 색깔을 지정해 놓았죠. 이것을 inherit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Inherit 해주면 네, 이렇게 토마토색으로 바뀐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칼라는 원래 상속이 되는 거긴 해요. 원래 상속이 되는 건데 이렇게 inherit이라고 써놓은 것은 상속을 받아서 쓰겠다라는 의미이니까 결국에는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시다시피 border 같은 경우에는 상속 대상이 아니죠. 상속을 안 받는 속성이기 때문에 border를 따로 지정하지 않으면 p 태그에는 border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 border에다가 inherit을 해준다? 그러면 원래 상속을 안 받는 속성인데도 상속을 받겠다라는 의미가 되어서 이렇게 테두리가 그려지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Inherit은 상위 요소로부터 상속을 받아서 사용하겠다라는 의미이고요. 그 다음 initial도 있었습니다. initial 같은 경우에는 초기값을 사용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칼라의 초기값은 뭘까요? 칼라는 지정되지 않은 상태일 때는 검정색입니다. 맞죠?
검정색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Border 마찬가지. Border는 처음에 초기 값으로서의 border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order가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폰트 사이즈도 한번 해볼까요? 폰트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initial은 16픽셀입니다. 지금은 18픽셀이죠. 따라서 조금 작아졌어요. 미세하게 작아졌기 때문에 별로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지만 폰트 사이즈도 initial로 작아졌습니다. 이거를 다시 inherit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상속받은 값 18이 되겠죠? 18은 너무 작으니까 32. Inherit 하면 이렇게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Initial은 기본값을 사용하겠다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 속성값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용 키워드는 unset인데요. 자, unset은 말씀드렸다시피 상속을 받는 속성이면은 상속을 하고 상속을 안 받는 속성이면은 초기 값을 쓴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칼라를 unset으로 한다. 그러면 얘는 inherit을 하는 속성이니까 토마토색을 상속을 받는 겁니다. 폰트 사이즈 마찬가지 unset을 해주게 되면은 상속을 받는 inherit 역할로 사용이 됩니다. 네, 달라지는 게 없죠. Inherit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bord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unset을 해주게 되면 얘는 뭐냐? Border는 원래 상속을 안 받습니다. 상속을 안 받는 요소에다가 unset을 했다라는 거는 initial 하겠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상속 안 하는데 unset을 했다? 그러면 initial이에요. 따라서 여전히 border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내친 김에 다른 속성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width 한번 볼게요. Width. Width도 이제 상속을 안 받는 속성입니다. 그래서 inherit을 해주면 300픽셀이 돼요. 300픽셀이 돼서 네, 이렇게 공간이 커졌기 때문에 요소가 왼쪽으로 밀려났어요. 그런데 얘를 갖다가 unset으로 해주게 되면은 width는 원래 inherit을 안 하는 속성이니까 unset, initial이 됩니다. Initial이 되면은 그냥 원래 상태 그대로 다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상으로 공용 키워드 inherit, initial, unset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낯설지만 어렵지는 않은 개념들이니까 참고하셔서 앞으로 필요할 때마다 잘 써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러면 실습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을 정리합니다. 상속은 하위 요소가 상위 요소의 스타일 속성 값을 물려받는 것을 말합니다. 상속의 가능 여부는 속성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파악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모든 속성에 대해서 사용이 가능한 키워드 속성 값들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 inherit은 상위 요소로부터 값을 물려받겠다라는 의미의 키워드이고요. 두 번째, initial은 기본값, 즉 초기값을 사용하겠다라는 의미의 키워드입니다. 마지막 unset은 상위 요소로부터 물려받을 수 있으면 물려받고 그럴 수가 없으면 기본값을 사용하겠다는 의미의 키워드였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계획하고 있던 CSS 기초 강의의 내용 거의 다 마무리를 했는데요. 기본 중에 기본만 다루다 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한두 개 정도 영상만 남겨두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좀만 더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